제 화물차에 장착할 새로운 블랙박스를 구매했습니다. 모니터로 잘 알려진 오리온 탑싱크의 엠 구백 유에이치디라는 제품인데요. 전방은 포케이, 후방은 풀에이치디로 촬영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그 외에 에이다스 기능도 사용할 수 있고요. 자세한 스펙은 홈페이지에 잘 나와 있기 때문에 패스하겠습니다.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약 십구만 구천 원 정도에 구매할 수 있고요. 제가 직접 제 돈으로 산 제품입니다. 구매 확정을 해주기 위해서 실은 며칠 전에 뜯어놨고요. 내용물은 특별한 거 없이 잘 들어 있었습니다. 메모리 카드는 기본 육십사 기가고 백이십팔 기가까지 확장이 가능합니다. 후방 카메라의 모습입니다. 케이블까지 같이 있고요. 사이즈는 대략 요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상시 전원선인데요. 별도의 소켓 연결선은 들어있지 않습니다. 블랙박스 본체의 모습입니다. 측면에 전원선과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 삽입하는 곳입니다. 후면 모습이고요. 포케이 동영상을 촬영하는 블랙박스다 보니 저는 별도의 백이십팔 기가 메모리 카드를 구매를 했습니다. 이제 제대로 작동이 되는지 메모리 카드랑 꽂고 전원이 들어오나 한번 보도록 하죠. 후방 카메라도 연결하고요. 마지막으로 전원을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상합니다. 뭔가 생긴 건 똑같은데요. 기존의 블랙박스에서 잘 켜주던 시가잭에도 전원이 안 들어옵니다. 설치해서 사용하고 있던 블랙박스의 전원선에 한번 연결해 봐야겠습니다. 지금 있는 거는 정상적으로 잘 들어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빼가지고 새로 구매한 블랙박스에 한번 연결해 봐야겠습니다. 역시 전원이 들어오지가 않습니다. 그렇다면 방법은 새로 선을 연결해야 된다는 소린데 날로 먹으려고 그랬는데 아무래도 일을 좀 해야 될 것 같네요. 차 휴즈 박스를 열어보면 이렇게 기존에 연결되어 있는 선들이 나와 있습니다. 접지선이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 선을 따라서 쭉 내려가 보면 에이씨씨 선이 요 휴즈에 연결이 되어 있고 상시전원선에 빨간색 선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 두 휴즈는 지금 예비 휴즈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면 상시 전원과 에이씨씨 선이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예전처럼 일일이 찾지 않아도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찾아서 설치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편하죠. 이미 설치된 선에도 보면 노란 선은 에이씨씨 선에, 빨간 선은 상시 전원선에 연결하라고 이렇게 표시가 잘 되어 있습니다. 제가 설치할 제품에도 보면 이렇게 표시가 잘 되어 있습니다. 빨강은 상시, 노랑은 에이씨씨라고 표시가 되어 있죠. 검정은 접지. 요 선 그대로 휴즈에 맞게 연결만 하면 됩니다. 빨간 선은 상시에, 노란 선은 에이씨씨에, 그리고 깜정선은 접지에 연결하면 됩니다. 간단하죠? 이제 기존의 선들을 좀 깔끔하게 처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전부 다 잘라내서 한쪽으로 처리를 해 놓겠습니다. 블랙박스 설치할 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한 가지가 휴즈 연결할 때 전기의 in과 아웃점을 찾아서 아웃점에 전선을 연결을 해야 되는데요. 배전 테스터기가 있으면 가장 편한데 제가 그게 없기 때문에 이 멀티 테스터기를 이용해서 휴즈의 in과 아웃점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휴즈가 아까 상시 전원이 들어오는 것이었기 때문에 두 가지를 동시에 확인을 할 수가 있겠네요. 자, 일단 마이너스를 접지를 할 곳에 한번 대놓고 플러스 리드를 휴즈 한쪽에 꼽아 봅니다. 지금 차의 열쇠가 뽑힌 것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상시 전원이라면 이 두 곳 중에 하나가 전기가 들어와야 정상입니다. 현재 아래쪽에 꽂아 보니까 전기가 전혀 들어오지 않고 있죠. 테스터기에 영이 찍힙니다. 그러면 반대쪽에 테스터기를 한번 꽂아보죠. 자, 이십오 볼트가 들어오죠. 전기가 들어오고 있다는 것은 여기가 상시 전원이 맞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위쪽이 전기의 인점이라는 겁니다. 전기가 들어오는 곳이고 아래쪽이 나가는 아웃점이라는 거죠. 그렇다면 휴즈는 아래쪽으로 전선을 연결을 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그래야 좀 더 안전하다는 거죠. 이곳은 상시 전원이 아닌 에이씨씨이기 때문에 키가 뽑힌 상태에서는 전기가 둘 다 들어오지 않아야 정상입니다. 체크를 한번 해보죠. 접지에 마이너스 선을 대고 위쪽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전압이 올라오지 않죠? 아래쪽도 한번 보겠습니다. 역시 전압이 올라오지 않습니다. 결국 에이씨씨가 맞다는 거죠. 키를 올려보고 오겠습니다.
우와.
여기는 아래쪽에서 이십사 볼트가 올라옵니다. 역시 이곳은 에이씨씨 선이 맞다는 거죠. 그리고 아래쪽이 인점이고 위쪽이 아웃점이기 때문에 전선이 감겨진 휴즈는 위쪽으로 연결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 화재 같은 것이 발생하지 않을 확률이 훨씬 더 높아지겠죠.
상시 전원에 있던 전선을 좀 여유있게 빼서 휴지 한쪽에 걸어줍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쇼트가 나지 않도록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고요. 상시 전원 쪽은 아까 아웃점이 아래쪽이었기 때문에 휴즈가 감긴 쪽이 아래로 갈 수 있게 해서 휴즈를 꼽아주면 되겠습니다. acc 쪽은 반대죠. 휴즈가 감긴 쪽이 위로 가게 해서 휴즈를 연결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접지는 바로 아래쪽에 있는 너트 쪽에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꽂을 거 다 꽂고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겠죠. 불 들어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음. 오, 들어온다.
오, 들어왔습니다. 오, 들어옵니다.
오.
음, 근데 오른쪽에 이 까만 건 뭐죠? 후방 카메라 같은데 시동이 꺼졌습니다. 상시 전원이어서 일단 전원은 들어왔는데요. 다시 시동을 켜고 제대로 한번 블랙박스를 켜보겠습니다. 부팅하는데 시간을 재보니까 대략 십 초 정도 걸리더라고요. 이 까만 선은 제가 나중에 보니까 후방 카메라의 선을 거꾸로 연결을 해서 그랬습니다. 다시 제대로 연결을 하니까 후방 카메라까지 잘 나오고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는 위치를 어디로 할지 나중에 다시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기존에 있던 화물차 전용 블랙박스하고 옆에 나란히 설치를 했고요. 선 정리는 아래쪽으로 해서 안쪽으로 정리를 해 놨습니다. 안쪽에 있는 휴즈는 딸그락 소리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전기 테이프로 감아서 요 안쪽으로 몰아놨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팁을 드리자면, 한겨울에 배터리 성능이 떨어져서 방전이 걱정이 되시는 분들은 이 빨간색 상시전원선을 요 노란색 선 있는 쪽으로 같이 묶어서 연결해 놓으시면 상시전원 기능은 죽고 시동이 걸 때만 블랙박스가 켜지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거 꼭 기억해 두셔서 겨울에 옮겨 놓으시면 됩니다. 영상이 길어지기 때문에 에이다스 기능을 비롯해서 나머지 해상도 관련한 것들은 다음 영상으로 제가 다시 정리해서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